십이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 이하 아내의 맛 에서는 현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박영선이 출격했다. 박영선 현직 장관의 등장에 모두가 벌떡 일어났다. 엠비씨 아나운서 출신 이하정의 직속 선배이기도 한 박영선 장관은 제가 그만두고 들어온 거다. 이천사 년 도에 퇴사했다며 곱다는 말에 그런 말을 듣는 건 지금 제가 맛이 간 거다라고 농담했다. 박영선 장관은 박명수와도 인연이 있었다. 박영선 장관은 대한민국의 모든 아내들이 사랑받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며 밝게 미소 지었다. 그는 열여덟 살 연하인 함소원의 남편이 아직 이십 대라는 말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댄스를 요청하는 박명수에게 박영선 장관은 제가 웬만한 일은 다 하는데 춤만 못 춘다. 노래는 좀 한다며 짧은 노래로 감탄을 자아냈다. 중소벤처기업부 수장인 박영선 장관은 이천십구 년 사월 문재인 대통령에게 임명됐다. 박영선 장관은 뉴스는 이십 년 정도 했다. 중간중간 잘린 적도 있다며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어 제가 대한민국 최초로 아침 뉴스 앵커로 근무했다. 김문수 전 의원이 보궐선거로 당선되셨는데 진보에서 보수로 돌아선 거다. 그래서 제가 혹시 변절자 아니십니까? 라고 물었다. 김영삼 대통령님이 아침 식사를 하면서 보셨다더라. 앵커가 내 말하는 거 아니가라고 하셨다며 당시 정무수석이 엠비씨 사장님에게 전화를 했다. 앵커를 바꿔야겠다고 하더라. 앵커에서 잘려서 국제부로 갔다. 김영삼 대통령님이 여성 인력을 키우기 위해 이화여대 졸업연설을 하셨다고 전했다. 박영선 장관은 여성 특파원을 발굴하라고 하셨다. 제가 국제부여서 사장님이 보니까 저밖에 없더라. 파견을 제안하셔서 특파원으로 나가게 됐다. 엠비씨 최초 특파원이 저다. 엘에이로 갔다. 남편은 엘에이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어서 그때 만나게 됐다며 나중에 김영삼 대통령님이 거봐라. 내가 잘났더니 더 좋은 일이 있다라고 하셨다라고 남편과 만나게 된 일화에 대해 밝혔다. 박영선 장관은 이른 아침부터 헤어샵을 갔다. 그는 머리 감는 이 시간이 하루 중에 유일하게 쉬는 느낌이다라고 말했다. 동네에 있는 일 인샵에 자주 가는 박영선은 평소 프레디 머큐리와 마이클 잭슨 곡을 좋아한다고. 박영선 장관은 대학가요제 출신이기도 했다. 박영선 장관은 칠십구 년 티비씨 대학가요제 출신이다. 퐁퐁 사중창단이었다. 이름은 퐁퐁파티였다. 본선까지 갔다. 김수철, 이정희 등 쟁쟁한 분들이 나와서 떨어졌다.
강인원 작곡가가 곡을 써줬다며 의외의 이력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미용실을 나오고 나면 또 일에 푹 빠진다고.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정도부터 하루를 시작하는 박영선 장관은 박명수에게 촌철살인 지적을 해 모두에게 사이다를 줬다. 박영선 장관은 쉬는 날에는 음악, 독서를 하거나 화초를 가꾼다며 요새 수공예품이나 쿠키를 판매하는 플랫폼이 있다고 소상공인 관련 이야기를 계속해서 설명했다. 남편은 제가 잘 놀아주지 않아서 자기개발을 많이 한다. 클라리넷, 사진을 취미로 한다. 아내가 너무 잘 놀아주면 자기개발이 안 된다고 말한 박영선 장관은 친정엄마가 전에 어디 가서 저런 사람 잡기 힘들다고 했다. 남편은 요리가 취미기도 한다며 저는 원래 결혼에 회의적인 편이었다라고 비혼주의였던 자신의 마음을 돌린 남편에 대해 설명했다. 박영선 장관은 제가 대한민국 최초의 할리우드 출입 기자였다. 조디 포스터, 메릴 스트립을 만났다. 제가 프리토킹한 자료가 아직 엠비씨에 남아있을 거다라고 자신감을 드러냈다. 박영선 장관의 남편은 센스 넘치는 패션 감각과 자상함을 겸비했다. 엠씨들은 모두 박영선 장관의 남편을 보며 잘생기셨다며 감탄했다. 박영선 장관은 남편이 운전하는 걸 좋아한다라고 말했지만 다들 이해하지 못했다. 매니저처럼 아내를 내조한다는 남편. 박영선 장관은 가끔 부부싸움도 한다. 운전할 때 잔소리를 하면 싫어한다. 저는 아빠라고 한다라며 애칭이 내 사랑이라는 박슬기를 보며 저도 집에 가서 내 사랑 물결표이라고 한번 해봐야겠다고 말했다. 박영선 장관의 남편은 임영웅의 팬이라며 노래를 틀고 운전을 했다. 박영선은 임영웅은 노래를 신중하게 부르는 것 같다며 남편과 노래를 감상했다. 박영선 장관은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 눈이 컸다. 난 원래 눈 큰 사람을 안 좋아했다. 뉴욕에서 공부할 때 새벽에 청소하면서 나는 유령인간이었다. 무시당했다라는 말을 듣고 다시 당신에 대해 보게 됐다고 말했다. 남편은 청소를 해서 당신을 만났다며 로맨틱한 멘트를 던졌다. 박영선 장관과 남편 이원조 씨는 김태환 사진작가와 만났다. 아내의 공백을 사진 취미로 극복한 남편은 사부로 김태환 작가에게 가르침을 받았다. 취미 사진을 모아 달력까지 출간했다고. 해외 이곳저곳을 담은 사진에 박영선 장관은 저는 다 못 가본 사진이다라며 틈새 팩트폭력도 했다. 이어 항상 보면 자기 이름은 크게 하고 제 이름은 엄청 작게 새긴다며 남편 지인에게 보내는 거다.
남편의 꿈은 나중에 사진 전시회를 하고 싶어 한다고 덧붙였다. 도시 한복판 케이엠에이에스 라이브에는 박명수가 출연진으로 대기 중이었다. 치킨집을 운영하는 소상공인 선배이기도 한 박명수에게 박영선 장관은 여기 전부 사주시는 거죠? 라고 애드립을 해 박명수를 당황케 했다. 박명수는 마지못해 귤 한 박스씩 보내드리겠다. 앞으로는 이런 자리 나오시지 말아라고 재치있게 답했다. 박영선 장관의 남편은 아내의 스케줄이 끝날 때까지 사진을 찍으며 대기했다. 멋진 조명이 있는 곳에서 박영선 장관과 남편은 서로를 찍어주며 하루를 마무리했다. 장영란은 장관님이 굉장히 편해서 좋았다. 장관님이어서 여러웠는데 의외였다라며 즉석에서 파워댄스를 했다.